밍모닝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게임 바로 무한의 계단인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 무한의계단 최종 컨텐츠, 진짜 무한의 계단의 저의 마지막 컨텐츠가 될 10,000계단 도전기 1만 계단을 올라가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을 이후로는 더 이상 무한의계단 영상은 안 올라갈 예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더 올라갈지도 안 올라갈지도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항상 여러분들 내일은 모르는 법이니까 당장 1시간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데 내일은 어떻게 하겠어요, 그죠? 뭐 어쨌든 제 마음속으로는 최종 컨텐츠인데 오늘 안에 과연 10,000계단 올라갈 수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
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.
자, 좋습니다. 일단 400층 엘리베이터요 가볍게 탑승해 주고요. 솔직히 여러분들 제가 10,000계단 도전하는 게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으로 처음 보시는 거겠지만은 정말 많이 도전했습니다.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은 매번 촬영하면서 도전을 했었는데 다 실패했어요. 다 실패했습니다. 자, 과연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무한의계단 최종 컨텐츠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저는 진짜로 이거를 마지막으로 좀 올리고 싶어요. 제가 요즘에 무한의 계단에 또 이제 흥미를 잃고 있고 제가 좀 재미없는 게임들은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거의 최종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무한의계단 게임 자체가 좀 질린다? 라는 느낌보다는 좀 더 새로운 걸 하고 싶다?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게 게임이 잘 질리지가 않아요. 기록을 깨는 게임이다 보니까 매번 똑같은 걸 하면서도 은근히 지겹지가 않습니다. 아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막 질린다라는 느낌은 아닌데 너무 이 게임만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다른 게임도 하고 싶어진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아무래도 요거를 최종 컨텐츠로 촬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물론 오늘 만약에 10,000계단을 못 올라간다면 최종 컨텐츠가 안 될 수도 있겠죠. 이게 여러분들 제가 10,000계단을 도전하는 건데 이 멘트도 진짜 너무 많이 했어. 녹화한 거 다 지웠죠. 다 실패했기 때문에 지웠는데 똑같은 멘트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. <laughs> 제가 10,000계단 도전하는 건데 예전보다 상황이 좋거든요. 왜냐면 제가 최고 기록이 8986계단이다 보니까 그 전에 죽으면 부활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두 개 가지고 출발하는 거나 마찬가지야. 굉장히 유리하죠. 예전보다는 10,000계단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지만 8986계단도 솔직히 되게 운이 좋게 간 것 같아요. 제가 10,000계단 도전을 한 7번 8번 했는데 단 한 번도 8000계단에 가보질 못했습니다. 오늘은 과연 그 운이 따라줄지, 제발 따라줬으면 좋겠다. 이게 너무 좀 잔인한 게 한 번 실수하면 딱 죽을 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잖아요. 아, 난 그게 너무 잔인한 것 같아. 그게 너무 끔찍해. 계단 올라가는 게 뭐 진짜 뭐 1분 2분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10,000계단이면 여러분들 거의 한 10분 동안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10,000계단이라는 것은 결국에 내가 키보드를 1만 번이나 눌렀다는 건데 그거를 또 다시 누르려니까 아, 멘탈이 깨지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오늘이야말로 꼭 기필코 성공시키겠습니다. 아, 말을 하니까 계단 올라가는 게 많이 느리죠. 방금 타임 게이지 바가 다 줄어들어서 지금도 죽을 뻔 했습니다만 일단 살았습니다. 이제 좀 게임에 집중을 할게요 여러분들. 2000계단 넘었으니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
렉 걸리는 거, 와. 근데 여기서 부활할게요, 여러분들. 여기서 부활해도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8986계단도 목숨 하나로 갔거든요. 이번에 가능합니다. 자, 일단 휴지를 깔게요. 지금 손에 땀이 엄청 많이 나기 때문에 휴지를 좀 깔아야겠어. 자꾸 땀 때문에 미끄러진다. 안 돼. 왜?
아, 이건 진짜.
야, <laughs> 이걸 해내네, 이걸 해내. <laughs> 우후! 오케이, 좋습니다 여러분들. 아, 거의 한 3주인가요? 거의 한 20일 동안은 진짜 10,000계단 도전하기 위해서 하루에 진짜 한 두세 시간씩은 무한의계단 엄청 많이 했거든요. 우와. 성공 못할 줄 알았어요. 오늘도 계속 1000점대에서 죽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1000점대에서 계속 죽는데 아, 오늘도 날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포기할까 포기할까 하다가 지금 오늘 촬영 시작한 지 이제 50분째거든요. 지금 50분 만에 성공을 했는데 아, 나 울 뻔했잖아. 성공하고 나서 울 뻔했잖아. 와. 아니 이게 요즘에 그 댓글에 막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막 밍모님 이제 무한의계단 10,000점 올라가셔야죠, 1만 점 올라가셔야죠 막 이렇게 댓글을 써주시는데, 솔직히 이제 개인적으로 1만 계단 딱 찍고 끝내면 완벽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기대도 해주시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금방 될 줄 알았어요. 8986계단도 제가 금방 성공했거든요. 아 근데 왜 갑자기 1만 계단까지 못 가는지가 너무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3주 동안 했는데 안 올라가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다, 어떡하냐 이거 빨리 10,000계단 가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먼저 기대하시는데 아 결국 오늘 여러분들 성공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드디어 밍모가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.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금. Yes. 막 지금 아 감회가 새롭네. 감회가 새로워. 예전에 막 1000계단 2000계단 성공했을 때랑은 진짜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. 1000계단 2000계단은 사실 막 한 2, 3일만 좀 열심히 하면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었던 기록들이었는데 와 10,000계단은 왜 3주나 걸렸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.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또 저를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밍모의 무한의계단 최고 기록 도전 컨텐츠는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. 1296계단까지 올라가면서 무한의계단 최고 기록 도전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게 될 겁니다. 솔직히 11,000계단 12,000계단은 10,000계단 올랐을 때 그 기쁨의 절반의 절반도 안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딱 봤을 때 아, 뭐야 10,000계단이냐 11,000계단 12,000계단이냐 거기서 한 2만 계단은 가야 되지 않나? 뭐 이 생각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2만 계단 전 죽어도 못 갑니다. 너무 기분이 좋기 때문에 말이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전신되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. 밍나잇 안녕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Thank you. Yes. 아하. Yes yes yes. Wow.